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신명기 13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놀라운 기적은 하나님만 일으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사탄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적과 신비가 진리 그리고 하나님 편에 있는 것이라고 함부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기적과 신비는 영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세계를 우리가 인정한다면은 그리 놀랄 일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 3절에는 다음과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들은 그 예언자나 꿈으로 점치는 사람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그렇습니다. 그런 예언자나 점치는 사람들이 기적과 신비로운 일을 일으킨다 하더라도 그들을 따르지 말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럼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쉽습니다. 우리가 보게 되는 놀라운 기적이 있습니까? 신비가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에 사용되어질 때 그것은 바른 기적이요, 바른 신비가 됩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을 믿자고 말하더라도 그 말에 따르지 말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정말 나의 주님으로 여긴다면은 우리는 다른 유혹 앞에, 다른 설득 앞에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첫 번째가 되는 분이 바로 주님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렇게 믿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보다 앞선 존재는, 귀한 존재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주님 되신 하나님, 나의 주님 되신 하나님, 잘못된 기적이나 신비 앞에서 조금이라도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성경을 읽고 성경에 나오는 성경적인 기적과 신비에만 우리가 생각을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끝까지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